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골덕골덕 Foresight Sports 어, 교육 엠베서더 유홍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온 스튜디오의 신설 프로입니다.
네, 지난 사 회에서는 이 아이언에 관련된 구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페이드와 드로우를 걸기 위한 조건, 그 다음에 어떻게 이게 만들어지는, 만들어지는지, 또 목표를 향해서 어떠한 샷이 돼야만 그게 흡족한 샷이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이 드라이버의 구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로우, 페이드, 아이언, 저번 시간에 말씀해 주셨던 아이언과 굉장히 똑같은 상태로 구질이 구현이 되는데요. 근데 그래도 가끔 가다가 드라이버는 조금 다르게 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제가 알기로는 뭐 드라이버의 구조 때문에 나오는 현상이다라고 하는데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전혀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 자, 일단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는 이 클럽의 일단 두께입니다. 이 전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 무게 중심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자, 아이언은 무게 중심이 헤드 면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어떤 맞는 위치에 따른 변화가 아주 미미합니다. 그런데 드라이버는 무게 중심이 이 두툼한 뒷부분에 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기어 효과라는 게 작용을 해서 맞는 부분에 따라 가지고 이 맞물리는 기어 효과에 따라서 페이스가 열려도 오른쪽으로 휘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휠 수도 있고 그 반대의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럼 말씀하신 거 보면은 얘가 얇으니까 얘가 무게중심이 맞는 곳이랑 뭐 밑에랑 가깝다 라고 보면 되고, 드라이버는 뭐 흔히 얘기하는 빵이 크니까 씨지 중심이 앞, 안에 있으니까 조금 비껴 맞아도 뭐 헤드가 뒤틀리면서라든가 이런 나오는 현상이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제가 직접 하나하나 공을 쳐볼 테니까 뭐 페이스 어디에 맞는지, 뭐 궤도라든가 페이스 어디에 맞으면 어떤 구질이 나오는지 뭐 부장님의 설명 들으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꼭 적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삼 주 동안 연습 못함. 안함이 아니고 못함.
네, 아주 큼지막하게 써놓겠습니다. <laughs> Good shot!
감사합니다.
약간 높은 탄도의 직진으로 쭉 잘 갔습니다. 자, 데이터 내용을 한번 보시면,
네.
자, 이런 경우가 바로 이제 아이언하고 약간 다른 경우예요.
네.
자, 보시면은 out in으로 일 점 이 도 들어왔고, 요 패스 대비한 페이스 앵글이 일, 일 점 일 도로 열렸습니다.
그쵸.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페이드가 걸려야 돼요.
네.
근데 실제로 지금 볼은 왼쪽으로 일 점 칠 도 기운 미세한 베이비 드로우입니다.
백드로우, 그쵸. 음.
그러면 이제 일반 상식적으로는 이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그쵸.
자, 그 원인을 찾아보면은 지금 치신 샷이 toe 쪽으로 십일 밀리미터 맞아, 십일 밀리미터 toe 쪽으로 맞았습니다.
이게 센터 기준으로 십일 밀리미터 치우셨다라는 거죠?
그렇죠. 스팟 기준으로
그쵸. 여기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은, 자, 여기 뭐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요 스티커와 요 스티커의 중심을 저희는 이제 스팟으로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드라이버 헤드의 모양, 크기, 색깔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기준점을 위해서 요 스티커를 붙이게 된 건데요. 요 스티커와 스티커 중앙 기준으로 십일 밀리미터 toe 쪽, 지금 여기 맞은 겁니다.
그쵸.
위아래로는 아주 정확하게 스팟에 잘 맞으셨어요.
센터다 이러면 이 정도. 원래는 이게 아이언이면은 이렇게 살짝 페이드가 이쁘게 걸리면서 나가야 되는 건데 지금은
그렇죠. 굳이 뭐 페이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푸시성.
네, 그쵸.
예. 근데 지금 십일 밀리미터 toe에 맞다 보니 공이 toe에 맞고 이러한 기어 효과, 자, 이러한 기어 효과가 걸리다 보니 볼이 우측으로, 좌측으로 도는 성향이 생겨버린 겁니다.
그 기어 효과라는 게 이제 그 시계 톱니바퀴 맞물리면서 이렇게 반대로 이제 움직이는, 그쵸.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페이드가 거-, 미세하게 걸려야 될 볼이 오히려 살짝 드로우가 걸린 셈이고요. 자, 그리고 볼의 출발이 이 도 우측으로 됐습니다. 자, 뭘 의미하냐면은 페이스가 열린 것도 있지만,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드라이버 헤드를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라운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bulge라 그러죠. Bulge.
벌지.
자, 기어 효과를 최소화시키기 위한 각 클럽사마다의 노력의 이제 산물인데요. 그러다 보니 지금 십일 밀리미터 바깥쪽으로 맞았습니다. 그럼 이 십일 밀리미터 바깥쪽은 요 라운드 때문에 우측을 바라보는 성향이 있어요. 페이, 이 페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 맞은 부위가 우측을 보고 있다 보니 출발은 우측으로 했는데 페이스도 미세하게 열렸고 또 바깥쪽에 맞다 보니 페-, 출발은 오른쪽으로 했지만 기어 효과에 의해서 다시 왼쪽으로 대-, 돌아 들어온 겁니다.
들어와지는 거죠. 그렇죠.
자, 지금과 같은 경우 아주 기어 효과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신 거고요. 네.
음, 근데 이 기어 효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쿼드만 가능한 거잖아요.
그렇죠. 현재 이 타점을 정확히 측정할 수 있는 장비는 현존하는 장비 중에서는 지씨쿼드가 유일합니다.
음, 좀 실내에서 제가 기계들을 많이 막 갖다 놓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laughs> 다 각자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왜 그런지 되게 궁금했어요.
맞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럼 또 이제 샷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우측으로 확 휘어져 버렸어요.
엄청 많이 휘었죠?
네.
음.
자, 떨어진 자리도 우측으로 이십사 점 삼 미터. 이 정도면은 뭐, 예, 멀리 멀리.
오비네요. <laughs> 오비네요.
자, 이 샷을 우리가 한번 들여다보면은, 자, 패스 대비한 페이스가 삼 점 일 도 열렸습니다.
그쵸.
그러다 아까에 비해서 조금 더 열렸고 볼 출발은 여전히 우측으로 했는데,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십이 도나 기울었어요. 자, 십이 도가 기울면 이거는 진짜 가봐야 될, 눈으로 봐도 이 죽었을 가능성이 큰 볼.
네.
자, 이번에 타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밑에 칠 밀리미터 밑쪽에 힐 쪽으로 오 밀리미터. 자, 이런 경우에는 사실 힐에 맞은 기어 효과는 사실 미미하게 걸렸다고 볼 수가 있고, 페이스가 삼 도나 열린 그러한 영향으로 우측으로 많이 돌아 들어가 버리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toe 쪽에 맞으면은 기어 효과에 의해서 드로우성, 힐 쪽에 맞으면은 페이드성.
그쵸. 네.
물론 toe 쪽에 맞는, 맞아서 드로우성이 걸리는 게 더 강합니다.
음.
힐 쪽 맞아서 페이, 저, 페이드가 걸리는 성향보다.
그게 이제 샤프트 무게중심 축하고 관련이 된 거죠?
그렇죠.
네. 음.
내 몸하고 멀어지는 곳에 맞을수록 영향이 더 커지는 거죠.
네. 음.
왜? 기어의 파이가 커지니까.
그러면은 요 내 몸에서 멀어진 부분이면 여기가 제일 헤드 스피드가 빠르게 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죠? 요 toe 부분이 어떻게 내가 셋업하면 나하고 제일 먼 곳이니까.
네네.
음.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헤드 스피드를 잴 때는 자, 지금 심프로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비록 한 오, 육 센티미터 남짓되는 헤드의 크기지만 실제로 헤드 스피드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겠네요. 여기가 이제 나름 축이랑 가까운 쪽이니까.
네. 그러면 저희가 이 헤드 스피드를 측정하는 곳은 어디냐? 요 마크와 요 마크의 중앙 지점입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맞춰야 될 그 스팟 기준으로 헤드 스피드를 재는 거죠.
그냥 딱 센터 기준으로.
네.
음.
자, 지금까지는 이 헤드 드라이버의 힐 쪽, toe 쪽에 따른 거를 설명을 드렸는데, 자, 드라이버 헤드는 면적이 넓습니다.
네. 요렇게도 돼 있고 또 위에서 보면 좀 요렇게도 돼 있죠.
네. 그렇죠.
아까 요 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bulge라고 말씀을 하셨고, 이제 요 면은 이제 롤이라고 하죠.
네네네.
네, 게임 말고 그냥 롤.
네네. 요거는 그냥 무조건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네.
이 횡으로 휘어져 있는 게 bulge, 종으로 휘어져 있는 게 롤.
벌, 그렇죠. 롤. 그렇죠. 여기 사진 같이 나갈 거예요.
자, 그러면 네.
이렇게.
자, 밑에 맞았을 때, 위에 맞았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직접 보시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핀을 많이. 또 우측.
자, 지금 치신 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타점을 좀 주의 깊게 봐주시죠. 밑으로 일 점 일 센티미터, 십일 밀리미터 밑으로 맞았어요. 지금 토탈 스핀 양이 이천구백, 거의 삼천에 가깝습니다. 자, 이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이게 맞았다.
네.
장타대 타법인데 이거.
자, 아주 훌륭한 샷이 나왔습니다. 자, 생각보다 탄도는 좀 높았고요. 자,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보시죠. 자, 로프트 앵글은 요 전샷하고 거의 같아요. 아까도 이십이 도였고 지금도 이십이 도였습니다.
네. 네.
자, 타점 보시면은 이번에는 칠 밀리미터 위에 맞았어요.
아까랑 비교하면 거의 이 센티미터나 올라간 거네요.
이 센티미터 가까이 올라갔죠.
음.
자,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자, 스핀량을 봐보시죠. 천육백오십.
어우, 거의 한 천삼백 정도 뚝 떨어졌네요, 스핀량이.
그렇죠.
음.
자, 이 스핀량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났을까요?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은 로프트로 이십이 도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롤이 살짝 이렇게 곡면이 있어요. 롤로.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따지면은 여기 맞으나 여기 맞으나 스핀량은 같아야 됩니다.
그쵸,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 왜? 이거 하나의 면으로 봐야 되니까.
그쵸.
그리고 여기 롤이 있다 해도, 자, 밑에 맞으면은 약간 탄도가 낮아지는 효과, 위, 윗부분에 맞으면 탄도가 조금 높아지는 효과인데, 자, 그럼 탄도 왜 스핀량이 왜 이렇게 이천 가까이 차이가 났을, 났는지, 그게 바로 상하에 따른 기어 효과입니다.
네. 요것도 이 기어 효과.
네. 자, 요거를 보시면 공이 맞아서 찌그러지는 동안 얘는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기어 효과가 생겨서 백스핀 양이 증가를 하는 겁니다. 같은 속도와 같은 로프트 각이라 하더라도, 자, 윗부분에 맞으면, 자, 이러한 기어 효과가 생겨가지고 백스핀을 억제하는 거죠.
그럼 궁금한 게 이렇게 이제 약간 좀 탑스핀식으로 먹는다라는 건데 먹고 출발을 다시 백으로 가는 건가요?
아, 탑스핀이라는 개념이 아니고 백스핀을 억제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어 효과가 네. 아, 얘 걸리려는 걸 살짝 막아주는 거구나.
네네.
음, 그냥 탑스핀이 돼버리는 게 아니고
네네. 자, 기본적으로 우리는 로프트가 누워있기 때문에 공이 맞으면은 항상 깎여 맞아서 백스핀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백스핀이 그쵸. 음,
공이 백스핀이 아닌 포워드 스핀이 걸리는 경우는 말 그대로 머리를 치는 완전한 미스샷 외에는 이 면에 맞는다 치면 무조건 백스핀이 걸립니다.
음, 네. 음,
그 백스핀이 걸리는 거를 이러한 기어 효과가 억제를 시켜주는 거죠. 그러니까는 감쇄를 시키는 겁니다.
걸리려는 걸 하지마 이러면서 음,
자, 그러면 이 백스핀 양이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자, 우리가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는 거는 차후에 또 한번 깊이 있게 논의를 하기로 하고요.
네.
오늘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이 볼의 백스핀이라는 거는 나가서 치솟아 오르는 힘을 얘기합니다.
네. 네. 그쵸.
자, 백스핀이 과하게 걸리면 볼이 날아가다가 급격하게 치솟기 때문에 비거리에 손실이 일어나고요.
그쵸.
너무 백스핀이 약하면은 우리가 너클볼이라 그러죠. 가다가 뚝 떨어집니다.
연습장에서 이제 똥볼
네네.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의 백스핀 양이 가장 최적인 상태냐?
다르죠.
그거는 우리가 정리해서 다시 설명을 아주 간략하고 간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네. 음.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아이언의 경우 스윙 패스와 페이스 앵글에 따른 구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도 패스와 페이스 앵글에 따른 구질을 보면서 타점에 따라서 이제 다른 또 결과를 보여주는 그러한 경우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똑같이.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업시켜 가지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로프트도 굉장히 큰 영향이 있잖아요.
어마어마하죠.
네.
네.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우리가 이제 슬라이스가 뭐 왕 슬라이스가 난다. 그러면 대부분이 로프트가 누운 가운데 페이스가 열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훅이다. 그러면 그 반대의 경우가 있고.
그렇죠.
자, 이걸 한번 실제로 우리 눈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 슬라이스.
자, 우측으로 어마어마하게 휘어졌어요.
죽었죠, 이건. 네.
자, 데이터를 보시면,
이십삼 도.
자, 스윙 패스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냥 아주 좋은 스윙 패스 들어왔는데 페이스가 육 점 오 도나, 이 패스 대비해서 육 점 오 도나 열렸고 로프트는 이십삼 도나 누웠습니다.
육 점 오 도. 그렇죠. 많이 누웠죠.
네. 자, 그리고 로프트가 누우면서 아래쪽에 맞다 보니까 스핀량이 삼천오백까지.
밑에 쪽 맞았네, 또? 백스핀도 많고. 음.
그래서 우리 심프로님의 캐리가 자, 요 정도에서 <laughs> 우측으로 오십육 미터나 나가는 샷을 이렇게 직접 선보이신 겁니다.
음.
평상시엔 절대 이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아니요, 나와요, 가끔. <laughs>
<laughs> 자, 그럼 반대되는 경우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예. 자, 훅이 많이 걸렸어요.
네.
자, 캐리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우측으로 이십이 미터나 지금 벗어난 샷이고, 자, 요거에 대한 샷 데이터를 보시면은, 자, 패스 대비해서 이 점 오 도나 닫히고, 자, 이번에 로프트가 십육 도까지 서버렸습니다.
네. 아까보다 한 칠 도, 육, 칠 도 정도 세워졌네요.
네네. 자, 타점은 거의 스팟이면서 미세하게 육 밀리미터 toe 쪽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 십일 도나 왼쪽으로 기울었고, 자, 볼에 떨어진 마지막 멈춘 곳 기준으로 보면 이제 이십육 미터 왼쪽으로 가버린 겁니다. 이건 이제 가봐야 하는.
아까, 아까랑, 아까랑 이제 거기랑 한 칠십 미터 차이 나는 거네요.
네. 자, 그래서 이 드라이버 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윙 path, face angle, 그리고 타점과 로프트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무쌍한 구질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많이 막 영 점 몇 도 단위 맞추려고 많이 하시잖아요.
아, 어느 분이 그런가요?
아니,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런데 되게 신경 많이 쓰세요.
<laughs> 네, 사실 드라이버는 그 일 도, 이 도에 차, 따른 차이가 사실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네. 그쵸. 크죠.
특히 헤드 스피드가 빠른 분일수록 더 민감하게 작용을 하게 되죠.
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할 때 패스 대비해서 페이스 앵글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좋다. 예를 들어서 사 점, 뭐 사 도 정도 in out으로 들어오면은 이 도 정도 페이스 앵글이 닫혀주면은 원하는 곳에 잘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어요.
영 점 오 반 정도.
네.
네.
근데 그럼 이제 이 패스는 그럼 어느 정도가 적당하냐? 사실 스퀘어에 가까울수록 좋긴 하죠.
근데 그게 뭐 사람인데.
근데 예, 너무 어렵죠.
<laughs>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패스가 너무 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패스가 뭐 십 도 정도로 들어왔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럼 페이스 앵글을 오 도 정도 이제 맞춰줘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 편차가 너무 커요.
그쵸.
패스가 커질수록.
맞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데이터를 빼본 결과 플러스 마이너스 삼 도 정도면은 볼에,
패스하고 페이스 앵글하고 차이가요?
아니요, 스윙 패스가 in out으로 삼 도에서 out in 삼 도 안에, 그러니까 요 정도 들어왔을 때, 예, 볼이 휘어져 나가는 편차가 크지 않더라.
아니면은 패스가? 음, 총 육 도 정도의 사이에. 음,
그러니까 이 볼을 컨트롤하기가 용이하더라 하는 이런 데이터예요.
음.
근데 뭐 여러분들이 반드시 삼 도 이내로 맞추려고 뭐 노력을 해야 된다는 뜻이 아니고 결과적으로 볼 때 그렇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한 십 도 이상 나오는 분들은 오 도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맞습니다.
네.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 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 도로만 들어와도 아주 훌륭한 샷이에요.
네. 그렇죠.
대신 거기에 따라서 페이스 앵글이 조정이 돼야 되는 부분이죠.
조정이 돼야겠죠.
네, 어우, 신프로님, 이 샷이 아주 대단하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드라이버를 칠 때 뭐 중요하게 고려를 하고 생각을 해, 해놔야 될 거는 이제 스윙 궤도, 그리고 페이스 앵글, 그리고 맞는 타점, 뭐 롤이나 벌지에 관련된 거고, 로프트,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 될 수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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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음, 네. 그러시면 이제 저희 골덕골덕 벌써 오 회 차가 되고 있는데요. 항상 지켜봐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유홍식 부사장님과 저희 이제 신설 프로와 함께하는 이제 골덕골덕 오 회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울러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아, 혹시 궁금하거나 이 골프 데이터에 대해서 아, 이거는 과연 무엇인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개인적으로든 이런 공개적인 석상이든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과 이제 좋아요를 먹고 사는 이제 골덕골덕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